네, 안녕하세요. 보는 청담사주 담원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사주에서 특수격에 속하는 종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주를 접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뭐 정관격, 정재격, 뭐 건록격 이런 무슨 무슨 격은 들어보셨잖아요. 근데 이러한 보편적인 격이 말고 좀 특수하다, 특별하다, 귀하다 해가지고 또 거기에 맞는 여러 가지 특수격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좀 일반적으로 좀 많이 들어봤을 종격에 대해서 네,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미 종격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조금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격에 대해서 그리고 종격의 특징, 종격의 장단점 이렇게 세 가지로 좀 분류해가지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종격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격국과 다른 특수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 격만 본다고 하면 분포도가 굉장히 적은 수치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 백 명 중에 네 명, 다섯 명 정도 이렇게 종격이 있다고 하는데, 이 통계는 제가 낸 게 아니라 저는 이제 선생님한테 배운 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얘기한 거를 토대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정도로 좀 많지 않다, 희귀하다, 귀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종격과 다른 하나가 또 있는데 화격이라고 있는데, 그 화격 같은 경우에는 종격보다 더욱더 없어요. 그래서 아마 화격을 갖고 있는 구조를 보는 게 정말 태어나서 한번 볼까 말까 할 정도로 그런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제가 왜 종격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정격이라 가지고 이런 정재, 정관, 상관격, 건록격 있잖아요. 이런 구조와 다르게 다른 방식으로 사주 해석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종격 같은 경우에는 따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공부를 하지 않고 그냥 이런 일반적인 정격만 가지고 해석하기는 매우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격의 특징을 본다고 하면 사주 구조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어가지고 일간 중심을 버리고 해당 세력에 이제 따라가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책에서나 뭐 어디서 들어보신 분들은 일간인 나를 버리고 세력을 쫓는다. 그래서 이 종격의 종자가 쫓을 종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격의 종류가 다섯 가지가 있는데 종강격이 있어요. 이 종강격은 인성이 굉장히 많을 때 종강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종왕은 이제 비거, 비견 겁재가 많았을 때 이제 종왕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종합격은 식상, 식신, 상관이 엄청나게 많은 구조를 갖고 있을 때 이제 종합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종재격은 이제 재성, 편재, 정재 이렇게 많은 구조가 일 때 종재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마찬가지로 종살격은 관살, 정관, 편관이 많을 때 종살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흔히 일반적으로 운을 얘기를 할 때 롤러코스터 같은 이런 운이 기본적으로 대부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종격 자체는 그냥 이렇게 쭈루루 가다가 갑자기 뻥 하고 대박이 난다든지, 아니면 또 운에서 뚝 하고 수직 하강한다든지 이런 낙폭차가 굉장히 심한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종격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이 운의 높낮이가 상당히 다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주가 이렇게 덩어리 되어 있고 순일하기 때문에 그런 게 뭘 하는 에너지 자체도 덩어리져 있고 순일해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회적인 것을 좀 본다고 하면 재물 쪽에 에너지가 몰려있는 형태도 있고요. 명예나 권력이나 지위 이런 거에 몰려있는 형태도 있고요. 그리고 학문 중심이 된다든지 수행, 종교성 이런 쪽이라든지 아니면 자아 실현 쪽으로 가지는 경우도 있어요. 네, 종격의 장단점. 장점을 본다고 하면 때를 만나면 대발, 대성한다. 생각지도 못할 만큼 운이 발현작용이 굉장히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듯이 재물 쪽으로 이제 간다고 하면 내가 이십 대에 대성, 대발할 수 있는 에너지 운이 왔어요. 그러면 이십 대에 뭔가 갑자기 건물주가 된다든지 뭐 돈을 많이 번다든지 재물 쪽으로 간다고 하면 그런 갑자기 어마어마한 일들이 생길 수가 있겠죠. 아니면 이제 권력이라든지 뭐 자리라든지 간다고 하면 갑자기 높은 지위를 향해서 이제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게 종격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단점을 보신다고 하면 운이 긍정적이지 않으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운이 안 좋을 때는 나의 의도와 상관없이 다양한 이벤트가 발생을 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대운 자체가 십 대, 이십 대 긍정적으로 왔어요. 그러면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잘 되고 뭔가 진행이 잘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 삼십 대 중간에 기로부터 뭔가 부정적인 에너지로 진행이 된다고 하면 이 앞에 좋았던 게 다 물거품이 되고 뭔가 힘들고 어려운 쪽으로 나와 상관없는 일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어떻게 일어나냐면 뭔가 내가 열심히 했는데 그게 굉장히 안 된다든지, 내가 이제 이십 대 때 건물을 세웠는데 삼, 사십 대 가니까 그 건물이 없어졌다든지, 종격 자체는 운의 기복이 굉장히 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운의 격차가 굉장히 좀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종격 같은 경우를 크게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배울 때도 종격을 만나기 드물다 이렇게 좀 배웠는데, 제가 이제 사주 상담을 시작하고 첫 달부터 이 종격을 가지신 분을 상담을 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종격이 없다고 했는데 제가 첫 달부터 이제 그런 분을 상담을 했으니까 그분 종격 자체가 뚜렷했어요. 그러니까 사주 자체가 뚜렷한 면이 있고 모호한 면도 있어요. 마찬가지로 종격도 뚜렷한 종격이 있고요. 모호한 좀 종격. 이게 종격인지 정격인지 애매모호한 그런 구조를 가지신 분도 있는데 그분은 굉장히 뚜렷해가지고 제가 좀 수월하게 좀 상담을 했는데, 그래서 종격을 구분하는 게 굉장히 어렵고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렇게 보면 종격 같은데 이렇게만 바뀌면 정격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애매모호하신 분들이 오면 저 같은 경우는 많이 물어봐요. 운의 희기를 보고 이분이 종에 가까운지 아니면 정에 가까운지를 좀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주 구조가 애매한 분들은 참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뭔가 뚜렷한 명들은 어, 보기 좀 편하다, 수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종격 자체 구분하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 우리가 아는 재다신약하고 종재격 차이가 거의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이렇게 보면 재다신약 같은데 이렇게 보면 종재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재다신약의 운의 희귀와 종재격의 운의 희귀가 다르다. 그래서 재다신약하고 종재격이랑 운을 똑같이 보면 안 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격의 희귀를 오행으로 좀 예시를 든다고 하면 올해가 을사년이고 목화의 에너지잖아요. 특히 화의 시작이기도 하죠. 그렇다고 하면 어떤 구조들이 힘들까요? 그쵸? 수의 종합명들. 화가 왔으니까 수의 종합명들은 아마 이십사 년부터 뭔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생기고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수에 종했으니까 뭐 그 전에 뭐 금이라든지 수라든지 목이라든지 이런 운에 좋았단 말이죠. 쫙 좋았는데 이십사 년도 갑진년부터 수 자체가 정리가 되는 운이기 때문에 수의 종합명들은 이십사 년부터 조짐이 발생해서 좀 어려운 운으로 진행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수의 종했거나 아니면 또 윤하격이라고 했죠. 이것도 수예요. 수에 관련된 특수격인데 이런 윤하격이라든지 수의 종합명들은 구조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화라는 게 굉장히 나한테 불편하게 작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수의 종합명들을 상담을 했다고 하면 뭔가 이때부터 크게 벌리지 말고 키우지 말고 정리하고 축소를 하고 최대한 일을 벌리지 말라고 좀 얘기를 드렸을 것 같아요. 왜? 뜻대로 안 되니까. 내게 아닌데도 뭔가 주변에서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일어날 수가 있다고요.
이게 종격의 특징이에요. 그래도 혹시라도 어, 윤합격이라든지 뭐 수에 종하신 분들은 화운을 잘 넘기시는 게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종격 정리하겠습니다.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으니까 좋고 나쁨의 운의 편차가 굉장히 크다. 그래서 이제 평범하게 이렇게 운이 진행되다가 갑자기 퍽 올라간다든지 갑자기 폭 떨어진다든지 할 수 있는 게 종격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런 구조를 가진 분들이 드물기 때문에 아마 평소에는 자주 볼 수 있는 구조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상담할 때 종격이라고 얘기하신 분들이 있는데 제가 그 때를 알려드렸으니까 거기에 발맞추셔가지고 좀 운에 좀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종격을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은 책으로 배우는 데는 한계가 있으니까 아마 이 종격을 잘 하시는 선생님한테 좀 배워본다고 하면 좀 도움이 될 겁니다. 독학으로는 할 수 없는 어, 종격의 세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종격은 기회가 오면 크게 성공하고 나쁘게 작용하면 크게 망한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구조에 비해서 좀 편차가 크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하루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담원이었습니다.